야, 너네 할 거야?
어, 이거 앞에 공수 되니까 가보자.
세나 더블 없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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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타워 밀었어.
어.
공 한번 써봐.
아.
어, 야, 오디를
야, 딜라 피 없어,
뒤로 뒤로 살짝
묶였다.
딜라 피 없어, 딜라 피 없다.
살짝.
들이 필요 없다.
아, 이거 더.
아들 아들은?
아질 아질.
아지르?
나이스. 타 타 타
야, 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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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라.
타워 깨봐. 이거 끝낼 거 보자.
야, 닐라 볼래? 닐라 볼래?
타 타 타 타
야, 뺄게, 뺄게, 뺄게.
아, 닐라 닐라 닐라.
이거 현재 봐.
나 죽었고.
야, 뒤에 리신 뒤에 리신.
이거 어때요?
끝난 거 같은데?
이거 몸 넣어 넣어보실? 이거 리신공 있는 거지.
이거 미니언이 끊어볼 수도 있다.
쟁공 있어.
리신공 있어.
다음 라인도
미녀 우리 뒤에 하나 더 있어.
어, 세 마리로 끝날 것 같긴 한데.
어. 세게 하자 세게 하자.
아.
바두공 용태 썼어.
어.
나 bottom 집 살짝
딱
라인 지우면.
살짝 게.
지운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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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걸자 삼 걸자.
맞다 맞다 맞다.
여기.
에, 바드 없다. 그냥 밑에 지르자. 이거 바드 없어.
베베스 놀자. 베베스 베베스.
여기 자, 자, 잡았어. 이거 보자.
어.
이거부터.
야, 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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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네.
그냥 들어오는 거 맞게 봐줘.
어.
야, bottom 라인으로 끝내. bottom 라인으로.
아야, 타워 쳐도 돼 타워 쳐도 돼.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아, 씨, 이런 게임을 하다니.
와, 형 드디어 이겼네.
어. 아, 정주 잘려가지고.
아, 그만 때려.
미안하다.
아,
아, 뭐, 어, 기준아, 나도 잘렸어,
나 버스 좋다.
나이스.
지훈아.
버스 좋다.
수아나, 너무 잘했다. 이번에 지훈아, 궁으로 한번 보는 거, 보자, 보자.
이번에 공 칠게.
어.
이번에 공 칠게 그러면.
어.
아.
천천히 해봐.
이거 한번 볼게, 볼게, 볼게.
아, 천천히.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어, 너 생이야.
어?
달려올 사람.
오. 이게 다리 탈리야?
이게 다리 달리하니?
그러니까 다리 탈리야?
<laughs>
<laughs>
어, 시원한데?
아, 수아야, 내가 트런들 조심하라니까. 노플인데 앞에 나가가지고.
아이,
아니, 요치 없는데.
아니.
갱화들 바가지 없어, 삼 레벨.
아니, 수아야, 내가, 내가.
오, 와, 나 케이디 예쁜데?
나, 그래도 우리 정글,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 아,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이, 아이. 얘들아, 이번에 라인 다 지우고 내가 한번 그랩 한번 살짝 볼게.
오케이.
어.
라인 좀 지워줄래?
천천히. 풀로 계속 들어가고.
어, 세다잉.
어.
오, 오, 오.
오.
데미지가 있...
이거 잡아주면 안 돼?
아, 큐풀이 해볼까?
야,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밑에 들어가.
이거 이번 턴이 쇼 마지막 턴이거든? 생각만 해.
야, 앞에서 이거 어그로만 살짝 끌어볼게.
아, 피, 피 왔다, 피 왔다. 가도 될 듯?
아, 이거 칸한테만 묶을게.
아.
칸한테, 칸한테.
바꿔.
어, 나 죽을만 하겠다.
나 풀로 안 뺄게.
괜찮아.
이번에 끝내보지?
아지르 노플?
아.
아지르?
어, 나 살려줘.
야, 다 묶였고.
나 살려볼게.
어, 펜타각 나오는데?
어? 기나 고맙지?
아, 뭐야.
어, 나이스.
들어막아.
나 보여줘, 보여줘, 수환아. 너 어떤 놈인지 보여줘. 보여줘, 얘들아, 이거.
아, 가, 가실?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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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야, 밀리어 못 넣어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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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가죠, 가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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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기니야, 못 넣어, 못 넣어, 못 넣어, 못 넣어, 못
아니, 아니,
아.
넣어. 야, 넥서스 깰 거야.
어,
이렇게.
어, 이거 아직 딸피
아, 얘네 끝, 끝, 끝,
야, 밑에 있다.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지른다, 지른다, 지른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나 집이야, 나 집이야, 나 집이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나 집이야, 천천히.
야, 백 간다, 백 간다.
어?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나 루시안 줄게, 내가 줄게.
나 괜찮긴 하. 아, 나이스.
야,
어, 다행이다.
이거 아트 한 턴 딱 볼 수 있고. 나 아트 찾을게, 아트 찾을게.
아트 텔 없어?
앞에 짤 그냥
아트 노텔이야, 아트 노텔.
아,
바텀 바텀 테 아무나
나 바텀 텔 찍을게.
바텀 텔, 바텀 텔.
할 수 있다.
아트를 누가 막으실?
내가 막게, 내가 막게.
아, 나 막게, 막게. 우리끼리 막게.
우리끼리 막을만해.
아, 그럼 나 바텀 텔 찍는다.
어, 어디로 가죠?
어, 찍어, 찍어, 찍어.
야, 둘이서 끝낼 수 있지?
어, 막
아, 끝내, 끝내.
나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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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했다, 했다, 했다. 야, 앞에 있다.
막았어 막았어.
저, 제가, 제가 더.
에, 못 끝내 못 끝내.
저 타워 있어.
못 끝내 못 끝내. 절대 못 끝내 절대.
어, 나이스.
나이스.
확산이야.
어, 힘드냐?
야, 너 폭결이야?
그러게. 나 폭결이야.
<laughs> 루시안 뭐냐? 루시안.
내가, 내가 쫓을게, 내가 쫓을게.
어? 빌리오랑 내랑 쪄줄게.
나 안 죽지 않냐, 건보야?
아, 안 돼, 안 돼.
상대 십오 초.
어, 형.
애쉬 안 좋은데?
끝나나?
왜 애쉬 가져갈 팀이 지냐?
아, 그 라인이, 아, 끝날만 할 것 같아. 아,
아, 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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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나.
아, 얘네 근데 아무것도 없긴 하다.
아, 무, 무조건 끝나, 무조건 끝나.
애쉬 도고.
아니, 애쉬 하는 팀이 지네.
아, 애쉬가 약간 함정이었나, 이거?
야, 내가 함정 같은데?
나이스.
어, 근데 그것도 맞는 것 같아.
슈 형이 함정이었나?
그건 아닌데? 이 싸가지 없는 놈들아?
내 슈형이 애쉬가 여기,
와. <laughs>
아니, 일렙 때 뒤지고, 시- 너, 씨. 야, 김기, 너 퀸으로 뒤지고 시작해봐.
여기까지.
아, 야, 끝났네, 신인데?
끝났다, 끝났다.
그러니까 그 상태 신이야.
아니, 야, 이거?
나 이거 탱 되고.
아니, 뭐, 아펠이 주인공이니 뭐니 해놓고 시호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이다.
크산데가 주인공이잖아.
<laughs>
아, 잘하는 사람이 주인공이지. <laughs>
아, 이럴 거면 크산데 진작에 키웠지.
뭐야?
이...
와, 기인이 티원전에 버스 여기서 가는구나.
아, 또 시작이네.
안 나와줘, 얘.
야, 못 잡아, 이거?
뭐, 안 나오는데?
자,
확인.
아칼리 노플인가?
나미 노공, 나미 노공. 나미 노공이야, 아칼리 공 있어.
아, 나 안 죽어.
어, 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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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어, 바이 뭐야, 바이 뭐야, 바이, 바이, 바이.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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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부터.
바이 노플, 바이 노플. 평타, 평타, 평타. 끝날 듯?
나 안 죽어.
뭐하냐고 있어? <laughs>
어,
아트 이제 온다.
야, 끝내자.
텔만 하나?
아, 끝났어, 끝났어.
미드하고 빼면 되지.
야, 루시안 노플이고 아트 노플이야. 아, 아트부터 노리자.
다음 라인.
아, 이거 끝날만해?
아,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아트부터 노려, 아트부터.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나 못 들어가지고.
아트 노려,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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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트. 야, 아트, 아트, 박아도 돼, 박아도 돼.
나 스택, 스택 좀 쌓아야 되는데.
야, 나 너 상관없어, 너 없어도 돼.
어, 타워 쳐야 돼, 이거?
잡았어, 잡았어.
호호. 이제,
나이스.
아, 버스 좋은데?
야, <clears throat>
수아나, 재밌었어? 위안 미드 밀고.
야, 얘네 딸피, 딸피.
하나 좀 때려.
아, 천천히 볼게, 천천히 볼게, 천천히 볼게.
럼블 개 딸피.
앞에부터, 앞에부터. 나 빨리지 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펜치부터 패봐, 그냥.
천천히, 천천히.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아, 럼블 노고.
방 나오나? 보자, 보자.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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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이 없다, 쌀, 존이 없다.
아.
켄치, 켄치.
<clears throat> 렐 볼게. <clears throat>
헤나 노플.
이대로 가면 끝나겠다.
되니 이거?
세나 노플.
나 가는 중.
네, 노플 노플.
가자.
자자, 잡아봅시다.
어, 왜 이렇게 빨라?
어, 개빨라, 뭐야.
뭐야?
어.
어, 다이브 치자. 나, 형, 나 공 있어, 공 있어, 공 있어.
뭐, 궁 있어, 미친놈아. 궁이 없구만.
아, 좋은데?
그랩 예측으로 맞춰버리는 거야.
아, 아, 건배 형 미안.
띠를 유치아 받았고.
천천히, 천천히, 보자, 보자.
괜찮아, 괜찮아. 구도 좋아, 구도 좋아.
브랜드공, 브랜드공, 브랜드공. 아.
브랜드 노플.
야, 나 갈게. 더블 줘.
브랜드 노플.
더블 줘?
아, 천천히, 천천히.
할만하지 않아? 아, 브랜드 노플이면은 내가 넘길만한데?
얘들아, 이거 미드로 가서 게임 끝낼래? 아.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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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아, 그냥 앞에서 그냥 몸 넣을게.
이거 나 없다 생각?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오케이.
나 더블 줘, 더블 살려.
줬어, 줬어, 줬어.
허허허.
야, 미드 가면 끝나겠는데?
집 갔다, 미드 천천히.
나 이 프리 되고. 어, 가볼래? 나?
에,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어, 이속 보소?
땡기나요, 땡기나요.
아, 성공.
아, top을, top 한 번, 야, 뚫어주고 갔어야겠다.
기나 뭐했어?
불안해.
뒤졌어, 기나?
형 신났네?
기나 뭐했어?
아, 수야.
Bottom에서?
아, 손시우 신났다.
기니 bottom에서 죽고 top에서 얘들아 나 없어 없어 하지만 너 없어도 이겨버리는 젠지 e스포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보자, 보자.
미드는 내가 지를게.
어?
저 킬 제가 먹음.
여기 안
게임 끝낼 생각 해보자 이번에 얘들아.
네.
너희 아래쪽 붙여줄래 쏘나? 이거 루시안 체크하게?
아, 루시안 이거 내가 맡겨 가네.
아, 아 보였다.
저 혼자 이길 듯? 가자.
어 그냥 그냥 그 치아 체크하려고.
이거 게임 끝낼 각인가?
어 게임 끝낼 각인 것 같아.
네, 끝내자.
얘네 라클 탈리아밖에 없긴 해.
탈리아 십오 초 뒤에 부활.
이거 해치가 몸 좀만 대줘.
어 근데 끝낼만 할 것 같은데. 어 끝내보자 이거.
이거 아래 타워부터, 아래 타워부터.
아, 끝, 아, 속도 빨라, 이거.
어
자, 레터부터 시작.
아, 루시안 한번 찾아.
아테플은?
아테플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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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아테플 있어.
앞에 슬로우 맞았어. 일단 타워부터 치자.
가자. 이거 몸 대줘야 돼.
깰만 할 것 같은데. 탈리아 더블유만, 더블유,
탈리아 노플이고.
야, 루시안만 끄면 되잖아.
가자, 가자.
탈리아?
한, 나이스.
어, 상대 좋은데?
야, 나 지금 볼 수 있는데, 볼 수 있는데.
갈게.
어때, 어때, 어때?
천천히 볼게, 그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지르.
호응하기 힘들다.
천천히.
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들어가 들어가도 돼.
아직 안 죽어, 안 죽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천천히 해, 천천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도 돼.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얘들아 쓸어 쓸어 쓸자 쓸자 쓸자. 계속 가자. Bottom 라인 쓸면서 가자.
가보자.
Bottom 텔 타도 되고. 아 텔 없구나.
아, 진우야 조심해.
이거 루시안.
텔 없어, 나.
아 괜찮아 괜찮아. 지훈아 가도 돼. 안 죽어 안 죽어. 나 있어.
이속 일 초, 이속 일 초.
잡은데 이러면?
이거 bottom 라인으로 끝내자. 끝난 듯? 루시안 노플이야.
아.
나 쉴드 삼 초 기나. 계속 가도 되고 기나.
루시안 노플.
나 뭐 없어.
계속 갈래 기나?
아, 끝나, 끝났다, 끝났다.
아, 나 뭐 없긴 해.
<clears throat> 아, 나 바쁘죠? 어, 잡자.
아, 어깨 잡아, 이거.
가자. 아이, 잡아줄게, 진짜.
어, 어깨 잡아. 아, 간다?
일단 열심히 때리치잖아.
아 밀려 진짜 너무 재미없다. 어떡하지?
계산 없어.
나 아직, 나 아직 거리 안 돼, 거리 안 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우리 이겨 이겨.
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냥 그만대 찍을게.
잡아, 자.
직스 직스공 직스공. 자 그랩 일 초.
아, 라인 치면 끝날 것 같아.
어.
브라우네.
나 가는 중.
릭스 공이 있었네.
몸대 그냥 아무나.
어, 살짝 아쉽네. 하하. 바이 궁 있고. 네, 궁 있는데.
어우.
와, 지훈이 잘하네.
요.
온다, 온다. 나 날라갔고, 나 날라갔고, 나 날라갔고.
아, 날라갔고. 빼면서, 빼면서.
나 이거 죽을만하고.
빼면서 해야지.
나 죽을만하겠다.
뽀삐 노플?
얘네
그랩 좀 맞아줄래?
이거 뺄 수 있어?
아이고.
그랩 좀.
야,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뽀삐 노플.
봐도 돼, 봐도 돼.
뒤에 뽀삐.
빼면서, 빼면서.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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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가자, 가자, 가자. 나 펜타인데? 펜타 줄 사람.
아, 펜, 아, 펜타, 펜타야?
혼자 여기 아래에 있는데?
어, 나 펜타 줄 사람. <laughs>
아, 내가 라일라이 열심히 묻힐까? 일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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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발로 차.
어, 묻혀줘, 묻혀줘.
지훈아, 너 top에 텔 타고 올 듯?
펜타 줄 사람.
라일라이 묻히.
나 이, 삼 초.
라일라이.
아, 제발, 제발, 클리어 형, 제발.
라, 라일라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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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길막게.
라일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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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라일라이.
펜타!
<laughs> 아, 이걸 주네.
어, 개꿀 재밌네.
바로 날라가 버렸네.
아니, 폭결 많이.
둘 다 사백 스택이네.
그러니까, 뭐야. 풀라운드 사백 스텝이야?
야무진데?
맞으면 될 것 같아, 계속.
오케이, 오케이.
얘네 이러면 선택지 나 미드 삼 초밖에 없는데? 막으러 올 거. 얘네 이쪽으로 길목 뚫는다.
어, 산테부터 한번 패야겠는데?
천천히.
그래 빠졌고, 그래 빠졌어.
앞라인부터 막, 크산테부터, 크산테부터. 빨리지 말고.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잠깐만, 일단.
이거 그랩 슬슬 돈다. 그랩, 그랩 돌아, 그랩 돌아.
어, 야, 이거, 이거 넘겨도 될 것 같은데?
아, 강남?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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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아?
살려부터, 살려부터.
앞라인부터 봐, 얘들아, 앞라인부터.
아, 나 날려줬잖아.
야, 이거 크산테, 크산테.
살려줄게, 살려줄게, 살려줄게.
크산테 맞아, 크산테.
이거 게임 끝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드렸고.
오, 시원하다.
달려, 이, 딱 체크해버렸어.
하하.
어, 너무 슬픈 게임인데요?
끝났네?
얘네 top도 박힌 중이야.
아, 돌아 몇
인간 아드만 해줄게.
얘네가 지금 초조하고, 나 용 챙겨야지.
이번에 아지르랑 나랑 살짝 건드려볼게. 그냥, 어, 막, 막아봐.
얘네 아래로 나올 듯?
아, 이거 아래쪽 한번 띄워주면 좋고.
아, 아래, 아래 가는.
얘들아.
아래를 먼저 뚫는 게 낫긴 해. 위로 가면 뽀삐한테 날라가.
어.
나 빠질게.
얘들, 얘들아, 뽀삐 쪽 봐.
우리 용 일단,
나 이번에 그냥 궁합, 궁합, 궁합,
오케이, 오케이.
아, 뽀삐 쪽 보는 게 나,
궁합, 궁합, 궁합.
그럼 보자,
오케이, 오케이.
어, 아래 보자, 아래 보자.
그럼 보자.
뽀삐, 뽀삐 없어, 뽀삐 없어.
천천히, 천천히.
후이 노플?
나 잡았고.
뽀삐, 뽀삐, 뽀삐 궁 끊었고. 얘들아, 이거 끝나냐?
미드 가면 끝날 듯?
끝나, 끝나.
아무도 없는데?
이거 아트만 있어, 아트.
몸 댈게, 몸 댈게. 그냥 한 밀자, 밀자, 밀자.
어, 파이크 볼래?
야, 맞다며.
아, 네.
그냥 싸움 걸어도 되고.
파이크한테 나 궁 빠졌고. 미, 이거 bottom 조심해.
어. 뒤에 리신 있다 얘들아.
bottom 리신 간다.
괜찮아, 괜찮아. 자, 이거 리신 그냥 궁풀로 걸어도 돼.
내 직스 마크 해줄게.
리신, 리신, 리신. 까비 까비.
이거 나 노궁이라 그냥 내가 mid 할게.
야, 리신 묶고.
야, 나 이번에 후에 이거 한번 볼 생각도 할게. 내가 아트?
어, 그냥 bottom만 끝날.
집 갔다 틀로 올게, 이거.
후에 프리써, 후에 프리써.
후회 못 쓰고.
어, 파이크 어지러운데?
오.
어, 개인 형 구경하긴 했다.
아, 그냥 좀만 좀 하나.
아, 네.
네,
<laughs>
네.
나 좀 어지러운데?
야, 어이, 어지럽긴 하다, 게임이.
어, 근데 난 괜찮아.
나도 괜, 아, 나 내가 내가 실수했다.
나도 괜찮아. 기인이 괜찮아?
내가 top 억제기 하는 중?
알았어, 노고.
mid 올리는 거 조심해.
바루스 농구야, 바루스 농구야.
bottom 라인 좋아.
근데 살짝 물렸고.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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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살짝만 내고.
아.
근데 위험한 거 없어, 위험한 거 없어.
네, 네, 가자, 가자.
천천히, 천천히. 앞에부터.
필요부터. 가자, 가자.
오리 궁.
오리 노고, 오리 노고.
어, 나 펜타인데?
펜타야?
어, 야, 궁으로 넘기다 죽었다.
아, 까비, 까비.
Nice.
나이스.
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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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
어?
야, 이거.
어, 보자.
보자, 그냥 보자, 이거.
그냥 계속 쫓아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쫓아, 쫓아, 쫓아도 돼.
아.
아, 스마 있어, 스마 있어.
형, 그냥 몸 나와도 돼. 형 몸 나오면 나 안 죽어.
마오 죽이고 바로 가도 돼. 게임 끝내도 되고.
끝내자, 끝내자.
천천히 가도 돼.
야, 이거 나한테?
얘들아, 그냥 렐부터 봐, 렐부터.
아지르?
야, 처형당한다, 이거.
오케이.
어?
어, 아이씨.
천천히, 천천히.
나루 혼자야, 나루 혼자야.
나 그냥 밀러 갈게, 밀러.
나 어제 끝났어, 끝났어, 어차피.
어, 끝났어, 끝났어.
어.
가자, 가자, 형. 몸 나와도 돼?
어, 뭐, 잡을 거 기다려줄까?
아.
사올게.
어, 기다려줘.
어, 개쓰레기인데?
기인아, 재밌었어? <laughs> 기인아, 왜 이렇게 뒤져대냐, 이 자식아, 어?
라르가 단단한.
형, 실수할 수도 있지.
라고, 얘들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기인이가 지금 얼마나.
아니, 형이 뭐라 했어, 이미. 실수할 수도 있지. 형 실수할 때 기대해.
아. 아.
어.
여기 와드 하나만, 벽 쪽에.
용 한번 쳐볼게, 이거.
이거 웨이브 클리어 다 되긴 했다.
아, 버프 한 번만 줘.
아, 유충 있어, 우리 유충 있어.
왜 서,
유 층으로 타워 쳐도 돼, 유층으로 타워 쳐.
야, 힐 계속 줘.
다크? 야, 다크, 다크, 다크.
나 이번, 나 딜 못해줘.
아.
자크, 자크, 자크.
한더 빼자, 한더 빼자.
때리기만 해, 때리기만 해. 어.
아, 자크, 자크 여기 갈라놨다.
야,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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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빼면서, 빼면서, 이거 남이 살아야 돼, 남이 살아야 돼.
나 살았어, 살았어.
빼면서 이거 한대 빼자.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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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나 풀, 풀 쓸게, 풀 쓸게.
빼면서, 빼면서.
야, 제리공.
아, 버프 몇 초야, 버프 몇 초야?
빼주면서 들어가자, 들어가지 마. 버프 삼 초, 버프 삼 초.
야, 제리공만 빼자, 제리공만 빼자.
제리 노플, 제리 노플, 제리 노플.
잡았고.
나 자크 이탈.
그 점프 들어와.
스타 점프.
천천히, 천천히.
가, 가도 돼, 가도 돼.
내가 볼게, 볼게, 볼게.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나 위에서 쪼인 중, 나 위에서 쪼인 중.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끝난 듯?
나 텔로 올게.
풀 점프 한번 볼게.
아니, 아니, 나 구.
빨리자, 얘들아, 빨리지 마.
아. 이거 자야 계속 갖고 온다.
나 이제 호응 안 되고, 나는.
아, 일 번 한번 들어갈게, 기인아. 준아, 봐줄래?
나 호응 안 돼. 이 초, 이 초, 매우 이 초.
야, 나 이거 지금 호응 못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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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라칸 박아도 돼, 이제.
아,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타워 깨면서 보자. 그냥 계속 포킹하면 돼.
때려 너고.
자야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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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해.
이렇게, 이렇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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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얘들아, 이거, 어.
야, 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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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게. 자, 자, 자.
아, 뭐야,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
집 가다 텔로 올게.
그냥 큐큐에 자야궁이 빠지는 거예요, 형.
아니, 건부야, 너 리신을, 넌 리신이야, 너는 알았어?
<laughs>
노란 검 네 개 들고 있다니까?
아니, 건부는 도란 거만 들어.
나이스.
아니, 건부 잘, 건부야, 괜찮, 잘하는데?
아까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아, 좋은데.
건부야, 너 우승해, 알았지?
오늘 좀 좋은데?
아, 너는 미드 할래, 미드?
야.
그냥 다 없어. 텔, 텔 찍었어.
그냥 살짝.
리브랑 텔 찍었어.
아. 괜찮아 보이는데?
그냥 다이브 해야 돼, 우리가.
아.
너무 세서.
너랑 피좀 많이 갈렸고?
천천히 봐봐.
하나 빼면서.
나 살짝 이거 쉴드 좀.
야, 봐볼게, 봐볼게, 볼게. 와봐, 봐봐.
제이스 노플.
끝난 듯?
어, 끝내자.
야, bottom 라인, bottom 라인.
얘들아, 집중 와봐. 이거 바로 끝내자.
오케이, 오케이.
잡고 싶은데 이거.
어, 되게 노플이야.
나이스.
나이스요.
나이스.
너 다음 판 잘하는.
Top wave 들어오고.
루시안 한번 피크 딱.
top, top라인 관리해줄래? 에, 이거 top, top라인 같이 하자.
형,
야, 뽀삐,
야, 뽀삐, 뽀삐,
top라인 들어.
뽀삐 한번 맞았고.
뽀삐.
오케이.
당길 수 있나? 오케이 오케이.
아, 바꿔.
천천히, 천천히.
얘들아, 한턴
야, 골카 쿨 돌려, 골카 쿨 돌려.
아 이거 좀, 좀 보지? 오케이.
top라인 들어가, top라인 들어가.
그냥 대시 빠졌고.
탈리아 더블유 조심해.
아, 야, 루시안, 루시안 볼게.
어, 되긴 함.
잡았고.
어? 펜타강인데?
얘들아, 이거 타워 깨자.
어, 괜찮아요.
루시안 스턴.
<laughs> 똑같은 소리 하고 있네.
<laughs> 나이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 죽이자.
나이스.
가자 가자.
야, 이거 가야 돼, 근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아 내가
야, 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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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나.
아,
기나, 이거, 이거, 기나.
야, 건너, 건너. 야, 루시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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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안.
아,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아, 루시안, 루시안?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엄청 못 넣어.
스페 공은?
야, 그거야, 건부야.
아,
고고고고.
건부야!
아, 아, 아.
<laughs> 아, 좋은데요?
이거 렐만 조심. 얘네 이니시 렐밖에 없다.
잘 긁었고. 자, 나 그냥 뒤에서 봐줄 테니까 편하게 하면 될 듯.
나게.
그냥 굳이 뭐 안 해도 되겠다.
넥서스 치자, 얘들아.
네. 나 한번 뺄 수 있고.
칼리 노플. 나 봐줄 사람?
어, 좀.
어이.
입속에 퐁당.
원해줘.
자, 지훈이 살짝 봐줘.
아래 살짝 조심. 레이플 조심해, 레이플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저 괜찮아 괜찮아.
어!
레나타 노플 레나타 노플.
와도 우리가 봐야 돼. 이거 우리가 봐야 돼.
어, 레나타 못 깼다.
우리가 봐야 돼.
어.
이거 쭉 가도 되고.
레나타 노플 노고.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저 막아줄까 보면서.
아.
야, 베인 필, 베인 필. 베인 잡았고.
베인 잡았어, 베인 잡았어.
나 가볼게.
아. 가자, 가자.
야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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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
이러면 장로가
정화 없어 정화 없어.
천천히 볼게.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펜타인데?
펜타?
어?
까비.
어, 야, 펜타 아니냐?
아 쏘리.
어.
디엔 형 왜 수환이 펜타 뺏었어요?
어. 어, 어, 펜타인데?
수환이가 내 거 먹었어.
아, 까비요.
아, 근데 빡센데? 조합 차인가?
어, 미드인데?
애니 미드야 얘들아.
어, 그럼 이거 벽 한번 뒤로 막을게.
천천히.
아.
크산테 솔로.
여기 벽 뒤로 막았어.
어.
리신 삼거리, 아래
어.
야, 애니텔, 애니텔.
삼거리 리신.
야, 한 번 더 빼봐, 한 번 더 빼봐, 한 번 더 빼봐.
빼면서, 빼면서.
야 초기화시켜 얘들아 초기화시켜.
야, poking해, poking해, poking해.
어.
치지마, 치지마.
나 이 삼 초.
야 얘네 친다 얘들아.
최대한 시간 끌어보자.
어.
징크, 야, 애니 좀 많이 갈렸고.
크산테부터. 어.
그다음에 내가 뺄게 안에서.
야, 이거 뭐 앞에
계속 들어가라.
아, 나 받았다.
질러줘도 돼. 앞에 질러줘도 돼, 이거.
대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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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
아.
장, 리신 먹고 장로.
야, 징크스 노플, 징크스 노플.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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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리신 리신 리신. 아 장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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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로.
장로, 장로.
먹어봐, 먹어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징크스 노플이야, 징크스 노플.
미드 가면 끝날 듯?
아 개빨렸다 수아나. 지훈아 쏘리.
아, 싸움.
나 이거 이번에 한번 질러줄 수 있고.
어.
나 버프 한번 주실?
아 몸 넣, 넣어야 될 듯 이제.
야, 한번 질러 생각도 할게.
아, 천천히 갈게, 천천히 갈게.
천천히. 앞라인부터 이거 천천히.
아, 천천히, 천천히. Poking, poking.
아, 애니, 애니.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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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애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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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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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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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나, 나 뒤가 안 나, 뒤가 안 나.
야, 잘 보냈어, 잘 보냈어.
야, 막, 아, 먹을 나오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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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러 안 나, 먹. 야, 천천히 해봐. 빨리지 마, 빨리지 마.
자, 한번 더.
야, 야, 리신, 노플, 리신, 노플, 노플, 노플.
야, 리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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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신.
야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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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드래곤 얘들아 드래곤 드래곤 드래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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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삼.
아, 저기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싸움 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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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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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싸움 봐, 싸움 봐.
자야, 자야, 자야만 잡았다.
야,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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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야, 드래곤 봐, 드래곤 봐, 수하나, 수하나, 수하나.
야, 나, 나, 아, 버, 야, 버프 줘.
깃털, 깃털, 깃털.
버프 삼 초 버프 삼 초.
야, 야, top에 텔 찍어도 돼, top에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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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버프.
야,
어 줄게 줄게 버프.
야,
top, top 텔 찍어도 돼.
야, 쪼여 돼, 쪼여, 쪼여, 쪼여.
아 잡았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야, 깃털, 깃털, 깃털.
기타 좀만 줘줘.
자야, 노플 노공.
아 됐어 됐어. 괜찮아 괜찮아.
어우, 야, top 텔.
어우, 씨.
어우, 빡세네요.
아, 쏘리.
라미 노플.
크게 쪼여도 되긴 해, 천천히 이거.
레랭부터, 레랭부터.
아.
라미 노플, 라미 노플.
레랭부터 때리자. 야, 미카엘 있구나.
레네토 노플.
나 미카 있어 수아나.
알겠.
야, 바이, 바이, 바이.
아이. 야, 미카엘 있지? 나, 저, 갈게, 갈게.
어 있어 있어 있어. 어.
난,
야, 루시안, 루시안 클리지, 루시안, 루시안, 루시안.
그래.
그다음에.
어, 오랜만인데, 이 기분?
어,
이분이 뭐야?
기분이 뭐야?
나 뭐,
아니, 제리, 제리로 이렇게 하는.
뭐야. <laughs>
연애는 재미가 없,
끝낼만 할 것 같은데?
끝났어 끝났어.
연애는 재미가 없는데?
룰루는 더 재미없는 것 같은데?
아니야, 형 무엇이나 했어. 나 딜량 오천 나올 것 같은데?
아 근데 내가 좀 멀었어.
어, 근데 월, 맞고 쓰는 거 보면 원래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약간 내.
아, 버프 좋아.
어, 예, 그냥 동시에, 동시에 할 듯?
버프.
어.
다시 맞자.
제 놈이야? 너는 근데 덫을 맛있어? 케이크는 왜 밟아? 케이크, 케이크, 컵케이크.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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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니, 덫에, 덫에 매혹이 있었어.
어, 컵케이크 맛있었어?
오.
오, 워워워.
응.
오.
버프 줘봐.
어버, 어?
맞아, 맞아.
텔 봐줘야 되나?
나 가는,
봐, 텔
아, 안
어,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줄게.
이거 길게 봐도 되지?
안 죽긴 하면, 더블 봤다. 가자.
어?
어, 이거 빼면서 빼면서 보자, 보자.
야, 텔, 텔, 텔.
천천히.
펜탄데?
펜타야?
아, 펜타 아니야.
아!
아니야.
와, 이거 뺐네.
아, 뭔 펜타요.
<laughs> 와, 뺏는 거 봐, 김비.
아, 기인이 형. 아, 나도, 나도 하고 싶어.
야, 뭘 해, 임마.
아, 형, 아, 형 달라 했으면 제가 줬죠.
형 괜찮아. 형이 안 뺐으면 내가 빼, 내가 먹을 거야.
아.
어, 펜타요.
<laughs>
야, 이제는 안 되지. 얼마나 먹었는데.
수아, 궁은 왜 써준다고 해놓고 나 밀어놓고 나 죽였어?
에? 아, 형이. 형 왜 이렇게 잘 죽은 건데? 마오?
뭐야?
아니, 녹았어.
아. 미드 타워 깼고.
어, 건다 건다
괜찮아, 괜찮아.
너 아마트라키만 맞아, 살짝.
건다.
나 이거 칼리 볼 수 있고.
아, 살려, 사람?
아, 뺄게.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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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어?
어우, 어우.
필 타이밍이.
나 갈게.
김행 걸어주고.
엄마 이거 어떻게 생각해?
에?
잡고 싶긴 한데. 오.
오, 화력 봐라.
그냥 타? 아, 하지 말자.
아, 형 십오 초야.
아, 끝낼만해, 끝낼.
야, 나 피 채워줘야 돼. 열매도 주고.
오케이.
피 채워줘, 피, 피.
아, 레드 카드, 레드 카드 슬로우.
솔로 맞았어. 가자, 가자. 더블유 이 초, 더블유 이 초. 볼게, 볼게.
야, 럼블 안 보여, 럼블 안 보여?
잡았어, 잡았어.
럼블 풀 있어?
럼블 풀 있어, 풀 있어.
헐, 있을만할 듯?
나 큐 다 왔는데? 이거 기너?
아.
아, 가, 가, 가. 어?
골드카드.
끝내, 게임 끝내자. 어, 뭐야.
그 싫다.
나이스요.
아, 맞아, 맞아.
어차피 노딜 아니야?
끝내, 끝내.
가자, 가자.
야, 이거 미리 서트랑 굴려매.
야, 시간 길게 끌리, 길게 끌리지만 말자, 이거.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뭐야, 왜 없어져, 이거.
어, 뭐야, 어디 갔어?
탱, 탱.
역으로.
아니, 전혀 없어, 얘들아.
어.
오케이. 천천히 타워, 타워.
야, 바이, 바이, 바이.
바이브 타워, 바이브. 타워, 타워, 타워.
이거 라인 지워지기 전에 깨야 돼.
아리 공 있어, 아리 공 있어.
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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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아, 그냥 이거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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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나한테 왔다, 나한테 왔다.
아, 어차피 제리 없어.
야, 타워, 타워, 타워.
어차피 제리 없어. 이겼어, 이겼어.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타워 쳐.
알았어. 와, 힘들구만.
나이스. <laughs>
힘들구만. <laughs>
어.
어우야.
어우야.
칠 초.
세주 노플.
아.
아제르.
네, 변수 없어, 변수 없어.
아.
아트도 노플이야.
미드 웨이브 안 건드려도 돼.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제리 이 한번 뺄게. 제리 이 빠졌고.
오케이. 빼면서, 빼면서, 빨린다, 빨린다.
제리, 아. 나 이거 제리 한번 볼 수 있고.
어, 야, 야.
제리? 제리 노플.
빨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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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렸다.
이거, 이거 타워 끝낼 생각해.
아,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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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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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야, 타워, 타워.
나이스!
알.
<laughs> 어, 왜 이렇게 힘들어.
나이스.
어, 굳이 안 나올게, 이거.
아, 뭐, 나 퍼플 몇 초임?
버프 있어, 너나.
내가 상대 좀 쳐낼게.
어.
남은 날라가 봄.
우리 강제성 애매하다.
이제 억제기도 나와 있고.
나 버프 계속
장 타웠죠, 장 타웠죠.
아, 타워부터. 제이스 Q 한 박을 거고.
제이스.
타워 타워.
타워 타워. 하시자.
타워치자, 타워치자.
어, 휴.
나이스. 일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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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직 몰라. 일단
아직 몰라.
아직 안 끝나겠어. 아까도. 어.
아까 약간
깰게, 빨리 깨줘.
나 이걸로 슬로우 붙여줄게 나오면.
그래, 십 초.
끝났다, 끝났다.
나이스.
나이스.
그냥 싸움가 하면 이기는 거야 그냥.
뭐.
나이스.
아,
더 빠를 것 같아.
아, 미드로 미드로 가자.
아, 그래, 미드로 가자. 나이스.
나이스.
어.
아깝다.
육일층이랑 끝날 듯?
아니 말고.
아니, 시호 형이 안 꺼서 삼 대 영이네 이거.
<laughs> 아이, 갚았잖아 미드 잡아서.
어, 좋은데?
어, 해.
top이 좀 잘 부른 것 같긴 한데.
미드 끝났잖아 민아.
한타가 좀 아쉬웠다.
아, 형.
너?
아, 그래. 잘했어.
아?
아니, 저, 두 개씩?
아이.
이제.
요.
아우, 좋습니다.
상황 나온대요.
수완 쌍각 나왔어.
어?
수완 쌍각 나와.
나 이거 아직 좀 멀.
나 공 있어. 이거 그냥 쏘면서 보자.
나 이 콜 한번 볼게.
어, 아들을 뛰었고.
아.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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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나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아, 좋아, 좋아, 좋아. 들어가.
야, 빨리 줘, 빨리 줘.
아래부터, 아래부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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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에 봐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빨리 마, 빨리 마. 야, 미드가, 미드가, 미드가.
오케이, 미드 가자.
미드가, 미드가.
어, 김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top에, top에 좀 갈게.
어, 뻥.
야, top으로 와, top으로.
플러스 하면 이기면 실력.
아, 건부야, 좋았다.
건부야, 내가 말했잖아.
오케이.
지면 운빨.
그래, 건부야, 넌 신이야. 와, 씨.
가보자.
아트 노플이야, 아트 노플.
첫 세트 승리, 이거 크다.
아, 좋아, 좋아.
잘했다, 다들. 어, 근데.
잘하자, 잘하자.
어, 아주 쓰레기.
아니, 상대도 잘하네.
아, 잘한다.
아프다, 아파.
이거 깨면서 봐도 되지 않나?
아. 이번 이 더블유 볼게.
어, 이거 한번 날라가 봄.
아.
빨리 버프 좀. 버프 안 되고.
괜찮아.
야, 룰루룰루룰루.
그래 나서, 그래 나.
일단 앞에, 앞에. 앞에 공격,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옆에, 앞에, 앞에.
타워 치자.
천천히
그웬 이제 집 왔어.
야, 그웬 더블 빼고 하자. 그웬 더블 빼고.
나 버프 있어서 하나.
오케이.
이거 그웬 더블 빠지면 얘 뭐 없어?
아.
확인, 확인.
빼줘야 돼, 누가.
그웬 더블 빼고, 한 빼고, 한 빼고, 빼고, 빼고.
나 버프 줘.
버프 없어, 버프 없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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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빼.
야, 앞에, 앞에, 앞에. 나 앞에 볼게.
앞에 옆에, 앞에 옆에, 앞에 옆에.
넥서스 깨고. 목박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타워 저기 있다.
야, 몸 넣을래? 어.
이거 top도 들어간다.
어.
우리 존야 없어.
예, top 막으러 가야 되고.
야, 이번에 끝낼 생각하면 볼게.
아.
야, 오리아나 쪽. 어.
이거 야 바론 버프 집어넣자. 바론 버프.
오케이, 오케이.
이거 top 쪽 내가 쓸게.
아.
크게 넓게 자리 잡아봐.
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운데 있을게.
더 한두 쳐.
아, 루시안 대시 빠졌고.
일단 삼주경만 생각해.
난 시발 끝나고.
어.
저 삼주격.
아.
저 삼주격, 삼주격.
나 루시안 볼게.
아. 빼면서 빼면서.
나 지금 안 나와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맞았어 맞았어.
자꾸부터 보실?
아, 자.
야 짜오 짜오 짜오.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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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위에 애매, 위에 애매.
나 뺄게 안 뺄게.
천천히 빼면서.
야 나 텔로 올게 텔로 올게.
오케이 오케이 텔로 와 텔로 와. 한턴 줄게.
야 빼면서 빼면서.
오!
아, 나, 나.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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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삐졌, 삐졌다!
아,
어, 나이스!